여러분, 한국이 왜 베트남전까지 갔을까요? 그냥 미국 눈치? 절대 아닙니다. 그 뒤엔 돈 안보 그리고 충격적인 비밀이 있었습니다. 1960년대 북한은 언제든 전쟁을 일으킬 수 있다는 공포를 주고 있었죠. 주한미군이 빠져나가면 한반도는 큰 위협에 직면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 베트남 파병으로 우린 피 흘릴 각오가 있다를 미국에 보여줍니다. 당시 파병식에서 울려 퍼진 구호는 단 하나. 월남의 자유수호. 자유를 위하여. 함성과 긴장감 속에 수천 명의 국군이 눈물 속에 전장으로 향했습니다. 대가로 받은 건 막대한 달러와 차관 군수계약. 그 돈으로 경부고속도로를 깔고 포항제철을 세우고 현대와 대우 같은 기업이 해외에 진출했죠. 놀랍게도 군인 한 명이 보내온 돈만으로 고향의 집을 새로 짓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전쟁터는 지옥이었습니다. 정글 속에서 맹호청룡백마 부대는 게릴라전에 맞서 싸우며 수많은 전과를 올렸지만 동시에 수천 명이 목숨을 잃고 돌아온 이들은 평생 부상을 안고 살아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한국은 세계에 선언했죠. 우린 원조만 받는 나라가 아니라 기여하는 나라다. 그 이미지는 일본과의 국교 정상화 그리고 서방 무역 확대에 큰 힘이 됐습니다. 당시 한국 정권은 이를 정치적 무기로 삼아 권력을 강화했죠. 하지만 그림자도 컸습니다. 총 5만 명 이상이 베트남으로 향했고 수천 명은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남은 이들은 트라우마와 싸워야 했고 베트남 민간인 피해 문제는 지금도 양국 관계의 뇌관으로 남아있습니다. 경제 기적의 숨은 동력이었지만 동시에 깊은 상처를 남긴 베트남전 파병. 한국의 경제 기적, 그 빛과 그림자. 그 대가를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 선택을 어떻게 평가하시나요?